아침긍정확언 236일차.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나 자신에게 행복해질 수 있는, 그리고 나 자신에게 칭찬해줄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하루가 되기로 다짐하자. 벌써 10월 중순에 다다르고 있고, 그리고 한 달, 두 달 후면 벌써 또 2025년이 된다. 하루하루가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고, 내가 하루하루를 잘 보냈나, 그리고 하루하루 알차게 행복하게 그렇게 보냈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요즘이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하루하루 내가 최선을 다해서 보내고 있고 나 자신에게 칭찬해줄 만큼 열심히 하고 있다는 생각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2025년에는 조금 더 발전되어 있는 나의 모습이 되어 있을 것이고, 9월과 10월과 이 한 달 사이에 나의 조금 변한 모습이 있듯이, 발전된 모습이 있듯이 2025년에는 더욱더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올라가 있을 것이다. 10월 15일 내 생일을 맞이해서 조금 여유를 부릴 수 있는 그런 2024년이 된 것에 대해서도 감사함을 느끼고, 2025년 내 생일 때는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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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고 더욱더 의미 있는 그런 생일이 될 것이라는 것을 나는 미리 짐작하고 예상한다. 오늘 하루도 그 내년을 위해 더욱더 조금씩 조금씩 그러지만 여유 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10월 11일에 있을 나의 공연에 많은 분들이 공연을 보시고 즐거움을 느끼고 박수를 쳐주셨고, 앞으로의 나의 미래에 대해서 많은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다. 그리고 12월에 있을 KBS 살림하는 남자들 신인상 박서진님이 신인상을 타시게 될 거고, 거기에 많은 나의 응원과 함께 나와 같이 공연할 수 있는 여러 자리들이 마련되었다. 그래서 같이 함께 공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나에게 많은 피드백과 그리고 칭찬과 그리고 앞으로 방향성 그리고 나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며 함께 할 수 있는 거리를 잘 걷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기쁨을 느낀다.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그 목표치까지 다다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오늘이 되자. 오늘 하루도 나 자신에게 칭찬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